드디어 올 것이 왔군.
자, overlord는 아래로 가고 다시로 가다가 구드론 때려박아야겠네요. 요즘에는 lair가 대세다. lair로 가죠. 자, lair를 먼저 가고 저글링 띄워주고 저글링 하나 더 찍고 전부 대각으로 갈게요. 자, 느낌이 대각이다. 자, 일단 저글링 바로는 찍어놨습니다. 자, 8ling에다가 10ling, 12ling까지는 찍고요. 아! 자, 당황스럽네. 자, 너무 잘 싸웠죠? 아, 뭐야? 나 진짜 발업 취소하고 spire 지어야겠다. 자, 발업은 취소했어요. 왜냐면은 지금 내가 이걸 뭐 발업을 찍을 아다리가 안 나와. 그래서 발업은 취소해버렸고요. 자, 그래서 홀드를 이제 하나씩 잡아줍시다. 와, 잠깐만. 저글링. 그 다음에 여기서 sunken 하나. 이 저글링 두 개는 쌩까기를 할 건데요. 좀 천천히 쌩까기를 해봅시다. 계속 올링. Overlord 찍을 인구수도 없어요. 상대가 들박쇼를 할 때 2ling을 집어넣겠습니다. Overlord. 이 2ling이 이제 달리면 되겠습니다. 아, 이거 어떻게 알았노? 진짜. 이거 어떻게 알았노? 당당당당. Mutalisk를 찍을 건데 지금 4마리, 5마리까지만 찍을게요. 아, 얘 챔버 타이밍도 엄청 느린데 5뮤탈까지만 찍자. 와, 근데 드론 왜 이렇게 많냐? 빨리 spore 지어라. 후딱 지어라, 후딱. Spore. 자, 일단 상대 기지를 좀 털러 갈 건데, 자, 일단 Mutalisk overlord를 제가 아까 위치 좀 보긴 봤거든요. 그래가지고 여기 아래쪽에 있는 overlord를 먼저 좀 찾아보도록 할게요. 자, 드론도 찍었고 여기서 hatchery. Mutalisk가 4개. 그래서 방어부에다가 돈을 좀 써야겠네요. 근데 5뮤탈은 찍었어야 됐는데, 아, 어떡하지?
아, 인구를 줄여주는 아주 고마운 친구였다. 인구를 줄여준다. 너무 고마워. 자, 정리 돌려줍시다. 최대한 돌려주면은 어차피 본진에 sunken이 있어가지고 상관없거든요. 다다다당. 자, 요 정도만 해놓고 이제 또 드론 찍어야겠네요. 자, 오뮤탈 방업하고 이제 이건 빼고, 자, 어차피 여기서 또 싸우면 되니까. 자, 다 죽여버렸습니다. 이제 드론 찍고 가스 팝시다. 자, 이제 앞마당에 있는 드론을 좀 솎아줄 건데 요걸 일단 때려주죠. 여기 뭐 spore가 있네. 근데 뭐 하나 둘, 자, 아우 달달하구만. 그래서 좀 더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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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자, 뭐 2링이니까. 야, 뮤가 나왔어요. 자, 뮤가 나와버렸구만. 하지만 상관이 없다. 난 앞마당 가스만 파면 되기 때문에. 자, 좀 간당간당한데? 상대 본진에 쑤셔놓고 저글링 하나 쑤셔놓고요. 계속 짜잘 쳐야겠다. 자, 요정도. 이제 곧 방 1업이 되죠. 방 1업 타이밍에 공격적인 액션을 한번 해보죠. 자, 계속 찍고 찍을 거. 진화 완료. 자, 공 1업이 됐습니다. 아, 그 방 1업이 됐습니다. 그래서 중간을 한번 잘라보죠. 자, 이게, 오, 야. 저글링 바로 해놓고, 몰래다가, 저기다가 오지게 그거 해놨네. 맞아, 이거? 맞아?
자, 이거 이제 뭐 어떻게 뮤탈리스크 어디로 간 거야? 자, 어디로 간지도 모르겠어. 여기서 또 이제 다시 한번 톡. 이렇게 다다다다다닥 다다닥. 3회처리 나도 지어야겠다. 중간을 좀 잘라보고 싶은데. Overlord 오케이. 아, 자, 사저글링이 막혀버렸고. 나이스하고. 이 자식 너무 정신없어. 자, 저글링 공업. 자, 7시 일단 파괴시켜야 되니까. 자, 일단 하나씩 막아줍시다. 확실하게. 정신없어. 아우, 정신없어. 자, 이거 깨. 됐고. 이것만 깨면은 뭐 이제 후달릴 게 없다. 여기서 이렇게 들어왔어? 되게 재밌는 친구네. 왜 또 어디 가게? 야, 나 방 2인데? 나 방 2업이야. 왜 이렇게 많냐? 뭐 이렇게 많아? 안 돼. 안 돼. 안 돼. 님 본진이요. 자, 어이. 이 정신없는 친구. 잘 막네, 그래도. 이제는 내가 공중 확실하게 잡았으니까 하이브를 한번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. 자, 이러면서 Greater Spire 완성되면은 저는 바로 Devourer를 가겠습니다. 아드레날린이야, 이 녀석아.
어이씨.
형님, 디바우러는 정말로 쓸모가 없는 유닛인가요?
60이었던 제가 60으로 올랐습니다.
누군가는 스타급이라고 하는데 운장성님의 의견이 궁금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지금 내가 Devourer 쓰려고 하잖아. 내가 쓰려는 유닛을 왜 구리라고 해. 이제 나 쓸 건데. 하하하하하. 하하하하하. 야, Devourer 진짜 세, 친구야. 그러면 안 돼. Devourer 진짜 세다고. 아, Devourer가 얘네가 약해 보이겠지만 공격을 두 번, 세 번만 꽂아도 그냥 아예 넘사벽이 됩니다. 너무 세요, 얘네들. 자, 이번 판은 마인드 컨트롤로 한번 이겨보라고 했는데, 일단은 저그 유닛은요, 마컨할 만한 유닛이 잘 없습니다. 아시겠지만요. 그래가지고 일단은 뭐 최대한 좀 이제 그 마법 스타일로 해보겠는데, 잘 될지 안 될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
형 부탁해 철줄 때 얘기해주세요. 히읗.
자, 근데 저그를 마인드 컨트롤하는 건 overmind로부터 어떻게 지배권을 훔쳐오느냐라고 이론적인 질문을 하신 분들이 계시는데요. 이 사실은 모든 저그가 overmind의 지배하에 있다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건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. 이 저그의 어떻게 보면은 이제 선조 저그, 원시 저그라고 하죠. 이 원시 저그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요, 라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나도 뭔 소리 하는지 잘 모르겠어. 그냥 넘어가자고. 자, 잘 모르니까 잘 넘어가자고 그냥. 알았지? 퇴, 퇴. 무조건 이기는 법! 자, 찍어놨어. 찍어놨어. 싹 들어가가지고 살짝 뺨 싸다고 한대. 턱! 미네랄 뒤로. 턱! 가스. 턱! 턱! 가오거라! 가져오거라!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자, 일단 코어. 와, 뭐야, 얘 왜 이렇게 잘하냐? 야, 폴리포이드에 카카루 있니? 카카루? 아까 돌아다녔어? 알았어, 확인. 바로 내 걸로 땡겨야겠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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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리, 쬐, 다 죽여버렸는데요. 자, zealot을 취소하고 probe를 찍는 게 더 이득인 것 같다는 느낌적인 느낌. 저의 thinking에 의하면 여기서는 3커를 찍고요. 2게이트, 그러니까 바로 zealot 정도만 활용해주고, 그래서 재빠르게 나는 templar achieve를 올리는 것이 좋을 것 같다. 그죠? 자, 3커까지만 찍겠습니다. 왜냐면 상대가 lair가 아니었단 말이죠. 뒤늦은 서치를 통했을 때. 그래서 발업만 하고요. 최대한 빨리 여기서 templar achieve를 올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. 자, 발업은 해놨고요. 자, 여기서 뭐 발업 살짝 나가는, 저글링 링발. 그러면 난 여기서 two cannon을 지어줘야죠. 내가 진출하려면 링발을 봤을 때 two cannon을 지어주는 것이 좋다. 아시죠, 여러분들? 너 hatchery 어디다 지었냐? 9시에다 지었어? 뭐 어디다 지은 거야? 여기네? 자, 할 거 다 하고 sunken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나는 빠르게 트리플을 가져가겠습니다. 자, overlord로 괴롭히기, overlord를 잡아주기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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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일단 dark 2개, 그 다음에 여기서 딱 여기니까 pylon 살짝 dark를 찍어주면서 4게이트 정도만 지어놔야겠다. 여기서 살짝 괴롭혀주고 태댕 태댕 때려주고 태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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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정도만 하고, 여기서 그 다음 high templar. 그 다음에 나는 여기서 two forge를 좀 돌려줘야겠어요. 그러면 여기서 죽는 거 아니지? Zealot 진짜 세다. GG 나올 것 같은데 잠깐만, 아니지?
아니야, GG는 안 돼. 6게이트. 그러면서 여기서 templar storm up, 네, 공방업을 또 이제 하나 더 해줘야겠죠. 다크는 수비적인 느낌으로 쓸 거거든요. 자, 방업. 그리고 robotics도 지금 바로 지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러면서 12시를, 3시를 먹는 게 좋겠네요. 자, corsair랑 zealot이랑 좀 달려주고. 자, 오, 잠깐만, 이걸 벌써 지었다고? 아니지. 이걸 벌써 지으면 안 되지. 바로 여기서 차단. 오케이, 드론 잡았고요. 아직 lair, 잠깐만, lair를 아직 안 갔어? 자, 여기서 업그레이드를 옵저버 주고, 아, lair 갔네요. 역시, lair 안 갔을 리가 없지. 그러면은 본진에도 일단 pylon. 아, 잠깐! 떠! <clears throat> Dragoon 사업을 하고, 아, 제가 이게 지켜낼 수 있나? 10게이트를 좀 짓긴 지어줘야겠는데. 일단 dragoon을, 아, 이제 올 때가 됐네요, 이 친구도. 자, 근데, overlord 속업이 안 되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죠. 지금 보니까. Overlord 속업이 안 됐기 때문에 이건 뭐 와도 어차피 할 게 어차피 싹두기 보면 바로 go home이다. 어차피 go home이다 이거는. 여기서 overlord 속업 됐어요. 자, 업그레이드 덮고 observer cannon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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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, 무서워라. 카카루는 내가 좀 천천히 뺏을게. 여기서 12시도 먹어야겠네. 어우, 안되지, 안되지, 안되지. 마인드 컨트롤. 아, 럴커가 나온다라. 아, 근데 그게 애매하다. 다카칸을 언제 준비해야 되지? 조금만 일단 인구수 더 채울게요. 조금 애매해가지고. 뚝배기. 뚝배기. 너 혹시 드랍이니, 이거?
뭐 drop이야 뭐야. 일단 여기는 요거, 이거 overlord 자르고. 떠. 야, 근데 그 카카루가 왜 안 보여요, 여러분들? 아, 여기 있다. 저거 뺏으러 가야 돼. 아, 근데 잠깐만, 카카루를 뺏어도 여러분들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카카루는요 내 유닛 판정이라서 parasite가 아닌 이상이야 그냥 죽습니다. 생각해보니까 의미가 없네. 아, 이게 의미가 없어요, 생각해보니까. 일단은 이건 하나 뺏어보자.
제 겁니다.
차라리 이걸 뺏어서 이렇게 하는 것이 훨씬 더 이득이겠다. 아, 카카루는 그냥 귀여운 게 끝이야. 내가 볼 때 효과가. 아, 귀여워? 응, 끝? 약간 이런 느낌이야. 하. 합숙해야 한다. Psionic Storm! Psionic Storm! Psionic Storm! 어우. 어우. 이것이 바로 업잘된 Zealot Dragoon의 힘인가? 상대 업그레이드가 나보다 잘 됐네, 이제 보니까. 무서운데? 업그레이드 뭐가 다 됐고, Maelstrom. 도랍을 하고 싶다. 도랍을 하고 싶다는 의미인 거죠. 너 도랍을 하고 싶니? 간다. 나의 초강력한 병력들. 초강력한 나의 병력들. 초강력! 오, 달달하구만. 이제 설설 합류시켜볼까? 어우, 생각해보니까 내가 11시를 잠깐만.
뽀로해? 너 overlord 없잖아. 너 overlord 없잖아. 어? 너 overlord 없잖아 여기. 너 여기 overlord 없잖아. 왜 그래? 아! 아, 나 이 자식. 6시도 내가 허락했는데. 6시도 허락했는데 이렇게 포기가 빠르다니.